요즘은 현금보다 카드, 카드보다 휴대폰으로 결제하는 시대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휴대폰 요금 안에는 생각보다 많은 기능이 숨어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정보 이용료입니다. 정보 이용료는 많은 분들이 들어만 봤거나 정확히 뭔지 모른 채 그냥 지나치는 개념이기도 합니다. 통신사에서 매달 자동으로 제공하는 부가 한도인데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같은 앱마켓에서 유료 앱이나 디지털 콘텐츠를 구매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결제 한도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한도가 존재한다는 걸 알더라도 정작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고 그냥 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사용처도 한정적이고 쓸 일이 없어 보이니까요. 그런데 이 정보 이용료 한도 단순히 콘텐츠 구매용으로만 쓰는 게 아니라 현금처럼 바꿔서 직접 입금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정보이용료현금화입니다. 이 서비스는 이름 그대로 정보 이용료 한도로 상품을 결제하고 그 결제 내역을 정식 등록된 업체가 매입해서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구조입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결제가 완료되면 해당 내역을 확인한 업체가 당일 안에 계좌로 입금해주는 방식입니다. 모든 절차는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보통 신청부터 입금까지 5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대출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용조회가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으며 소득 증빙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 금융 접근이 어려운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 대학생 같은 분들도 정보 이용료 한도만 있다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카드 사용이 막히거나 소액 대출이 거절된 상황에서 당장 200만 원 정도의 유동성이 필요한 경우 이 한도가 현실적인 자금 수단이 될 수 있는 셈이죠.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1대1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드리는데요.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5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보 이용료 현금화는 모르고 있으면 그냥 버려지는 한도지만 알고 있으면 당일에 바로 쓸 수 있는 현금 자산입니다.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손해는 없지만 급한 상황에서 이걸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는 분명히 차이를 만듭니다. 대출 없이, 신용 영향 없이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한도만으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